오늘의 큐티 묵상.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을 정복하여 그곳에서 살 때에 가나안의 문화와 풍습을 따르고 우상을 섬기는 일을 답습하지 말 것을 당부합니다. 가나안 사람들처럼 아무렇게나 고기를 먹는 유혹을 구별하기 위하여 제단이 멀면 사는 곳에서 짐승을 도축하여 먹되 피채 먹지 말라고 당부합니다. 생명이 피에 있기에 피채 먹지 못하게 합니다. 과학이 발달한 오늘날의 연구 결과도 피를 먹는 것은 쓰레기를 먹는 것과 못지않게 해로운 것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욕망을 외면치 않으시되 정한 대로, 명령한 대로, 요구한 대로 준행하라는 것은 알고 보면 사랑의 배려였던 겁니다. 늘 당신의 백성에게 최상의 식탁을 주문하십니다. 인간들은 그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규제하고 괴롭힌다고 생각하며 갖은 오해와 억측과 원망과 불평을 늘어놓습니다. 마치 부모가 자녀를 잘 되라고 건강하라고 이것저것을 요구하면 그 요구를 사랑으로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잔소리와 간섭과 억압으로 오해하고 반항하고 집을 뛰쳐나가서 자기 소견에 좋은 대로 멋대로 맘대로 살다가 코피 터지고 머리 깨져서 피투성이로 험한 꼴로 사는 것과 같은 형국입니다. 당신도 그리하셨습니까? 아니면 현재 그리하고 계십니까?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오십시오. 그리고 아버지의 명령에 귀 기울이시고 이젠 인생의 쓰디쓴 길을 피를 쏟아버리듯 버리시고 새로운 삶의 길로 나아오십시오. 늦지 않으셨습니다. 지금 나오시면 됩니다.